겨울 코디 이 3가지만 알면 사람들이 "와, 깔끔하다" 이 말 자동으로 나옵니다. 첫 번째, 슬랙스 핏. 겨울은 두꺼워진 만큼 하이라인이 무너집니다. 그래서 tapered나 semi-wide가 진짜 정답입니다. 이건 모르고 겨울에 스키니 슬랙스 입으면 다리는 더 짧아 보이고 비율은 더 망가집니다. 두 번째는 레이어드. 맨투맨 패딩조끼 조합은 겨울 데일리 룩의 치트키입니다. 가볍고 따뜻하고 세로 비율까지 잡힙니다. 특히 컬러톤 맞추기만 해도 갑자기 패션 센스 있어 보입니다. 진짜입니다. 톤 맞추는 순간 코디 난이도가 절반으로 떨어져요. 세 번째는 롱코트. 겨울 슬랙스 코디는 코트 하나가 전체 밸런스를 정리합니다. 무릎 아래 기장 semi-wide 슬랙스면 어떤 체형도 비율 좋아 보이네? 이 느낌 바로 납니다. 이건 남자 겨울 코디에서 거의 공식입니다. 정리, 핏, 톤, 기장 이 3개만 잡으면 겨울 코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. 자세한 코디 정보와 링크는 본문에 정리해뒀습니다.